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뭐지 씨발?
뭐지 씨발? <laughs> 니나 니나 설마 찔러?
뭐지? 아니
여기 아니 따뜻하고 좋아.
오! 아 씨발.
아 편안해. 아 편안.
여기도 한 패야.
정신.
야! 와 저런 저런 멍청한 년 난 처음 봅니다.
야, 다음 판 갑시다. 야 마카야 레디 박아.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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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다음 판 갑시다.
음. 나는 쓸 거니까 좀 조용, 난 가만히 편집이나 해야겠다.
나는 의사라. 얘들아, 나는 의사야.
너 의사야?
응.
그렇구나.
야, 하랑이 조져. 하랑이, 하랑이가 우리야, 야.
아, 하랑이 아, 하랑이 조져?
벌써부터 의사를 까발릴 리가 없어.
나는 의사야.
어, 조져.
근데
야, 벌써부터 의사를 까발릴 리가 없어. 저기 조져. 잘했어.
<laughs> 좋았어. 가는 거야? <laughs> 가자.
어.
펠리컨이다.
들려.
야 로봇 펠리컨이야.
어, 안녕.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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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뭐?
야, 야 밑에 로보트. 로보트 펠리컨.
이건 기회야.
어?
예예 어.
어.
어, 어 안녕.
왔다.
펠리컨 있는데? 아,
안녕하세요.
펠, 펠리, 어, 지금 네 명 죽었어. 펠리컨 있어.
네 명 죽었다고?
벌써?
벌써?
어.
야 이제 야 종치러 가자.
네, 펠리컨 있...
야 종치자 종치자.
야야야야.
어?
같이 그 하랑이가 갑- 뭐야, 왜 끝났어?
어? 뭐야?
뭐야, 벌써
씨발.
아, 없네?
와. 예.
아! 자경단이랑 보안관이 싼 거야?
야 이 머저리야.
야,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자경단이잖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저런.
자 빨리 다음 판 갑시다. 와 <laughs> 게임 레전드네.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좀 <laughs> 천천히 좀 하죠.
예, 예, 킹메이커 하고 싶은 말씀 해주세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야 도도야, 널 이겨 이기게 해줄까?
어, 나?
널 위한 기사가 될게.
못 이겨, 나 못 이겨.
와!
누굴 썰까?
되게 믿음직스럽지 않은. <laughs> 뭐, 머리에 그것 때문에 되게 믿음직스럽지가 않은데?
자,
아니 아니야. 그 약간 요즘 계획해 알지? 계획해가 좀 더 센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계획치가 능 계획치가 능력치가 좋단 말이죠.
그쵸.
뭐야, 왜 여기 왔어?
그쵸 그쵸.
빠빠빠라.
아예, 안.
어.
이거?
아니, 아늑해 보여서.
어어 어.
아니 아니 여기서 아니 나 여기서 편집하고 있는 거 안 보여? 저리가.
아니, 아, 아늑해 보이길래.
어, 어 그래.
어, 야, 뭐야, 이거 죽어, 죽어 있잖아.
야.
아, 야, 야, 개쩔.
아, 이거 여기, 여기. 아, 아, 에.
야, 달밤 썰어. 쟤 오리야, 쟤 오리야.
얼마나 죽었는지 궁금한데 한번 해볼까?
그럴까?
해봐.
얘들아, 우리 다 같이 왕될래?
그럴까?
아, 그럴까?
아이, 그럴까?
그럴래?
저희, 저희 이 정도면 확실죠?
아이, 그럼.
야, 우리가 다 같이 야 다 같이 그냥 이러고 있자, 끝날 때까지.
아, 그럴래?
그래?
이렇게.
그래, 어떻게
야, 앞에 시체 하나 두고, 씨발.
일단 사람 한 명이 죽은 건 확실한 것 같거든. 애들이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이거? 뭐 보여야 하는 놈도 없고 보이지 않는 놈들도 꽤 있는 것 같은데. 엄마 이것도 종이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찾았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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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찾았어. 어, 뭐야, 한 명 더 죽었어. 어?
어, 얘들아, 내가 능력 해볼게.
저 자경단이야.
어, 얘들아, 시체가 여기 있어.
아니 작은 거 아니야?
와, 시체.
뭐야?
뭔 일이 있었냐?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잠깐만요. 타로, 타로 카드 하나 볼게요.
아이, 저 사람 뭐야?
아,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자, 오케이, 선택 완료.
야, 너 목소리.
아, 역시.
저거, 야, 목소리가 범죄자인데 저 새끼 투표하면 안 됩니까?
어, 그럴까? 어, 그럴까?
아, 잠시만요. 제가 타로, 저 지금 타로 카드를 한, 아, 아니, 들어봐, 들어봐.
얘들아,
내가 하랑이가 죽이는 걸 봤어.
어머.
그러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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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고 달밤이가 자경단이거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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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달밤이가 로봇을 썰어.
목소리, 목소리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일단 자기가, 어, 자기가.
어.
달밤이가 자경단이니까 네가 로봇을 썰어.
어, 아니, 저, 저를 왜 썰어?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
저를 왜 썰어?
내가 썰어볼게, 얘들아.
없다, 이것들아.
아이고, 잘 가라.
야, 지금 지금 오리가 두 명이면 남아있는 게 로봇 너밖에 없어.
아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잘가.
얘들아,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겁나 웃기네.
하나, 둘, 셋, 얍. 안녕.
로봇가 오리야.
로봇가 우리야. 로봇가 우리야.
요새 우리는 가다가 로봇을 만나면 좆되는 거야. 빨리 우리 원래 있던 데로 가야 돼. 거기 거기 어디지?
거기? 그, 잠깐만. 몇 봐야 되는데.
배 타고 가야 돼. 밑에 밑에 밑에.
밑에네.
여기가 아닌데? 여기다. 아무도 없어? <laughs> 다 죽었나?
다 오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오고 있겠지.
근데 여기로 여기서 다시 만나자고 안 했잖아.
야, 뭐, 오겠지.
어?
여기로 갑자기 미라 들어가면 레전드.
야, 미라가 너 죽이면 내가 신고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저 지금 사람이 세 명 죽어 있어. 이 새끼 언제 썰고 온 거야 이거?
어, 야, 우리 일단 그.
아니네?
여름이었다.
근데 아닐 것 같긴 했어, 느낌상. 근데 이러면 트리크야. 이러면 트리크 막지. 남은 사람이 누구냐?
어, 야, 밀어!
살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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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냐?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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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쩐다, 야.
야, 살았냐? 오케이, 살렸다.
오케이.
음. 지금 근데 게임이, 게임이 안 끝났거든.
어, 누구지? 아, 진짜 모르겠다.
아, 근데 나도 잘 모르겠어.
달빵이가 로버트 썬 거야?
어,
달빵이가 로버트 써놨어.
어.
아, 나 진짜 모르겠어.
아, 진짜 모르겠다.
아, 나 진짜 모르겠다.
와.
아, 진짜 감이, 어- 야, 나 잠깐만, 나, 나,
진짜 모르겠어. 아.
어떡하지?
얘들아!
얘들아, 나, 어.
건너뛰기를 해봐.
아.
어, 트리크를 죽여줄 거니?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트리크를 죽여줄 거니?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아니, 그러니까 트리크를 죽여줄 거냐니까?
아니, 자경단 한 번밖에 못 죽여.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얘들아. 건너뛰기를 한 번만 해봐.
어, 알았어. 어, 어,
해줄게, 해줄게.
아, 안경 쓴 사람 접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야, 한 번만 해줘.
어, 알았어.
안경 쓴 사람 접어.
나 너무 불쌍하지 않니?
아, 안경 벗어야겠다.
안경 접어.
아이씨, 빨.
아, 지금 안경 벗어나야겠다. 어, 잘 가.
어, 미친.
<laughs> 어, 잘 가.
아, 존나 불쌍하지 않냐? 한 번만 봐줘라. 내가 초능력자로 신기한 거 보여준다고.
네가 제일 안 불쌍해.
안경
갔네, 갔어. 아유.
존나 싫어.
야.
아, 나이스.
달빵이 개 싫어.
예.
아, 나이스.
이야.
그 와중에 도도새야. <laughs>
야, 와중에 겁나 웃긴 게 저
아.
아,
위험인물 두 명이 나랑 같이 있었네, 미친.
<laughs>
아니야, 나
아니.
아니, 초능력을 보여준다니까요.
원래, 아니, 나 원래 안 죽는 거였으면 다음,
아, 나 달밤이 존나 싫어.
아니, 나 원래 안 죽는 거였으면 다음 투표 때 죽는 거였는데, 씨.
진짜
어이, 왜, 왜.
왜 나한테 그래, 씨발.
달밤이 개 싫어.
아,
<laughs>
갑자기 왜.
나는, 나는, 나는 당신을 죽일 생각이
달밤이 존나 싫어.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없었어요, 아리씨.
쉽지 않네, 진짜.
가보자.
아, 다음 판.
아, 의사? 와우! 안녕하세요. 전 의사예요.
와우, 안녕하세요. 자경단이에요.
아,
해영 언니.
안녕하세요. 전 의사예요.
안녕하세요. 저, 저는, 어, 아, 뭐, 먼저 말씀하시죠.
전, 아, 저는 능력을 위해선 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전 의사입니다.
아, 저런.
장이, 장의사인가?
전 사람을 살릴 수 있죠.
아, 저런, 그렇군요.
장의사네.
맞아.
장의사군요.
안녕하세요. 저는 외국산 거위예요.
무슨, 너 베트남산 거위잖아.
어.
아, 나 베트남 거위야.
뭐였지,
몽골.
외국산이긴 하네.
방금? <laughs> 뭐였지, 방금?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까, 아, 깜짝이야. 아, 뭐, 목 설려 있는 그, 뭐야, 얘
테라네?
니 뭐야?
마이크, 왜 말을 안 하는데?
왜 다, 왜 다 여기 있냐? 왜 다 여기 있어요?
그래서 방금 뭐 하는 거야, 여기?
안녕하세요.
몰라.
왜 문화의 광장이야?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내가 확인했어! 아이씨, 빨리.
야, 이거 트릭이다, 트릭이다.
와, 와,
이거 트릭이다.
트리크야, 잘 가.
아니, 이거, 야, 야, 나 죽여도 되거든?
좋아요.
나 죽여도 되니까 그 게임 끝나고 봐라.
아, 트릭.
어, 아니야, 저는 괜찮습니다.
나 죽여도 되니까 그 게임 끝나고
제
야,
봐라.
거위랑 같이 살려야
야,
야, 저 새끼 보안관이야.
살려야 저거 살려.
보안관이야, 살려.
저 보안관이다 저거.
야, 보안관 살려. 보안관 살려.
저 새끼 말하자마자 바로 그냥 신뢰가 max 되네 이거.
야, 보안관 살려. 보안관 살려.
저렇게 한두 번이 아니니까 지금 갑자기 신뢰감이 max 되네 이거.
야, 건띠, 건띠. 야, 넘어가, 넘어가. 야, 건띠, 건띠.
어,
야, 튀어, 튀어.
존나 시끄럽게 해가지고 죽인 거거든.
건띠,
아, 우리
야, 잘했다. 야, 나이스다.
오케이.
아, 우리 그냥
폭강 컷. 폭강 컷.
어, 갔다. 야, 맞았나봐.
갔어.
어,
암살자가 살아있을 줄은 몰랐는데.
아, 보안관이 맞았네.
야, 갔어.
보안관이
아니, 보안관이 깔렸는데.
가자, 보안관.
일 인분 했네.
야, 보안관.
일 인분 했다.
야, 보안관 오리.
야, 레전드.
존나 결백한 새끼 이거.
와우. 레전드다.
바로 이렇게 가버리냐? 진짜.
야, 나 너 아니 이거 야 깔끔히 하고 갔어.
쉽지 않네 진짜.
깔끔히 하고 갔어.
진짜 할 일하고 갔네.
우리를 우리를 썰고.
할 거 다 했어.
내가 오리를 죽였다 이랬는데.
맞췄어 게다가. 아니 그리고 아니, 왜 왜 저거 했어? 내가 장의사 능력 써가지고 그냥 밝혀냈으면 그 신고 안 했어도 된다는 거잖아 이거.
악을 악을 물리쳤는데 씨발 권정치.
야, 우리 여기서 회의나 할래? <laughs> 회의나 하자. 여기서 테이블이네.
또 다른 아야, 난, 난 임무하러 간다.
야, 쏜다.
안녕하세요.
얘들아, 우리 일단 근데 우리 일단 미션을 해야 돼.
아, 미션 승? 오케이, 갑시다.
님들아.
어? 됐다.
킹메이커?
예.
킹메이커?
킹메이커?
어?
킹메이커 해드림. 님들아, 님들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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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따라와 보세요.
어.
신기한 거 보여드림.
님 펠리컨 아니죠?
아, 신기한 거.
개불안 개불안한데. 일단 거, 거리만 좀 두고.
친구야.
아.
신기한 거.
야, 너 펠리컨.
뭐야?
캐나다 거위.
야,
This!
캐나다 거위.
얘들아, 아니 어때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니 님들아, 님들아, 아니 한 번만 조용, 야 조용해봐.
아니, 야, 달밤이 몇 번째야?
아 얘들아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일단 시작
그렇게 해서 저 짠.
끝났어? 왜 안 끝났지?
안녕.
왜 안 끝났을까? 생각을 해보자.
남아있겠지.
너구나.
너, 너 내 십 미터 안으로 접근하지 마.
너야말로 접근하지 마. 나 개무섭다고.
아니 이거 낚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낚시.
아 바로 아 몰라 바로 바로.
아 저거 내려갔을 때 바로 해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낚았다. 휴.
뭔가 이상하단 말이지. 지금쯤이면 킬이 하나 났을 거야. 한 명이 죽거나.
야 일단 어 야 애들 남았다.
어, 로크도 있다.
어, 어 뭐야 여기 있네?
애들 여기 있다. Hi?
아야 한 명
이러면은, 이러면은 구혁이가 죽었을 거야.
아직. 어.
잠깐만 일단은 종치자.
아야 근데 좀 아꼈다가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일단은 아낄까?
아, 일, 일, 아, 이거, 이,
오케이. 그렇죠?
어 미,
아니야?
지금 보니까 야, 야 잠깐만 다 떨어져 다 떨어져.
미션을 한 다음에 아 가, 어. 야 그러면 이참에 그냥 다 다 같이 같이 다니면 안 돼?
근데 니네,
어차피 다 같이 같이 다니면서
다 같이 다니면서 민선승이나 할까? <laughs> 미션승 할래?
어 그러자.
그럴까?
야, 야 어차피 다 같이 같이 다니면 죽는 거 자세히 볼 수 있잖아 어차피.
미션스?
어차피 죽으면
나 미션 좀 할게 밑에 가서. 어 뭐야 구역이 있다. 야 있어 있어. 얘 있어.
뭐 뭐가 있어?
구역이 있어. 야 구역이 있어.
야, 이러면 쟤야! 야,
살아있어 얘.
야야 저
이러면 쟤야! 야, 이러면 쟤야!
어?
누구, 누구, 누구.
야 누군데?
뭐야?
야, 이러면, 이러면 구역일 수밖에 없어.
푸.
어?
왜?
나, 나 일하고 다녔는데?
그래, 해봐.
아니, 일하고 다닌 거 자시고 간에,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어,
저, 저랑
생각해도,
너,
만났던 사람들이 다 살아있어요.
야, 너 혹시, <laughs> 야, 그래, 건너뛰기를 하자, 그냥. 못 하겠다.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건띠를 하자니 그러면 이거 하다가는 큰일 나.
아니, 근데,
죽어 이거.
아, 그런가?
로크 아니야?
일단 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건띠하시죠?
아, 로크야?
아이고, 나는,
나 진짜 씨발 오리하고
마카야, 나 너만 믿어.
일단, 일단,
싶어
마카야,
일단, 일단.
개가지고.
너만 믿어.
난, 난
야, 잠깐만.
나 진짜 오리하고 싶어.
천민이어가지고 계속 일만 하고 다녔는데, 아이고.
나 진짜 거위밖에 안 됐어. 개가지고.
어.
뭐야.
나 너무 슬퍼 지금. <laughs> 나 진짜 슬퍼.
야, 근데, 암살자 이 대이면 한 명만 죽여도 암살자가 이기는데, 이거.
야, 잠깐만.
한 명 아니야?
야, 암살자가 날 안 죽였잖아.
아이고. 안녕?
야 도도야.
어.
야 마카티 저거 직공했어?
마카 직공했지?
어.
기다려봐.
마카 지금 공개했어?
어.
쟤?
야, 야, 그러면 우리 지금 일단
나?
쟤 장의사,
직업 공개를 다 같이 할까?
야, 그때, 그때 구역이 있었지.
쟤
그때 구역이 있었냐?
글쎄? 아, 저런.
아, 아,
아. 아, 이 새끼, 이 새끼!
아, 제가 말했죠?
아, 이 의심 안 받으려고 이거 끝까지 이거.
야, 그곳에 거기서 썰었어야지.
와.
아니,
능력 썼어야지.
와.
아, 감다.
아니, 아니, 그, 나, 어- 그, 어차피 자르고 들어가가지고, 그 한 명 마카 쏘고 한 명 투표로 지니까 한 명 더 쏠려고 지금 각 보고 있었는데.
와.
아, 감다지. 아, 거기서 그냥 썰었어야지.
아니 그 구역이
내가,
아,
있잖아.
죽었겠어야지, 좋아.
내가 말했잖아.
어쩐지.
혹시나 해...
평생 일하고 있었다고.
<clears throat>
나 혹시나 해가지고
아,
어,
구역이한테 저거 저거 저걸 바로 붙여놨어.
진짜. 아니, 하랑아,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저, 저 쓰레기 새끼 저거.
아, 다 이겼는데 한 명 더 쏘야 되는데,
아.
저 말을,
아. 투표로, 이-
아, 왜 내가
저 말을
아.
아,
투표로 져가지고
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다
감다디.
자 다음 판 가.